절에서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하나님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 없는 게, 하나님 모르는 게 가장 큰 죄입니다. 내 멋대로 살아도 되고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그냥 내 멋대로 사는 게 가장 큰 죄고 그게 지옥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하나님 믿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우리가 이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 아, 하나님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사람이 두려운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무서운 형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사는 거예요. 믿음을 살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저도 아침에 팔 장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그발 강가에 있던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 번쩍 들어다가 지금 예루살렘을 보여줬지요. 온통 가증함으로 가득한, 계속 더 큰 가증한 것을 보이리라, 더 큰 가증한 것을 보이라 그리고 쫙 보여줬어요. 막. 아, 이렇게 죄를 질 수가 있나? 그래서 보세요. 어제 팔 장 마지막 절 십팔 절, 십팔 절 같이 읽어봐야죠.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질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너무 화가 나셔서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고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소리쳐봐야 안 들어. 이제 자, 오늘 말씀 보시면 하나님 무서운 진노가 임하는 거예요. 반드시 죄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지. 아니 그냥 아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말을 그렇게 해요. 죽으면 끝이지 뭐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어. 근데 죽을 때 왜 두려워하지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죽을 때 엄청 무서워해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요, 죽을 때 막 용을 써, 용을 써. 제가 막 지켜보니까 가장 용을 써. 이 죽음에서 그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은 그냥 잠자듯이 가요. 잠자듯이. 천사 손에 받들려서. 큰 소리 치지 말고 하나님 잘 믿으십시다. 오늘 말씀 보세요. 일 절이죠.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빨간 줄. 자, 이 성읍을 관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관리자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종들이 있으시지요. 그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빨간 줄. 자, 각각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이 절이죠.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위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빨간 줄. 이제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찔러대면 죽는 거예요. 막 하나님께서 이렇게 못된 짓을 하는 이스라엘 이 사람들을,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우상단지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제 죽이는 무기를 든 사람들을 보내서 죽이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빨간 줄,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그랬어요. 삼 절이죠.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빨간 줄. 자, 늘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돼요.
우리 땅을 살아갈 때 늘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권능이 둘러 비춰야 되는데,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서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빨간 줄 탄식하며. 자, 꼭 새벽에 나올 때 삼색 볼펜 가나오세요. 삼색 볼펜을. 그리고 빨간 줄 치고 동그라미 치고 말씀을 씹어 잡수셔야 돼. 그냥 이렇게 스마트폰 들고 오면 안 돼요. 새벽에는 꼭 성경 들고 오셔서 저하고 빨간 줄 치고 막 줄 긋고 이렇게. 뭐라고 써있지요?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 못된 짓 하는 게 아니고 그 못된 짓 하는 걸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타락을 할까? 왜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우상땅에 더럽힐까? 그래서 탄식하고 우는 그 사람의 이마에 표를 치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보셨죠? 하나님의 인을 받아야 이마에. 그런 사람들은 그 나팔재앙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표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인치는 사람이라 그런 얘기예요. 많은 사람이 살아가지만 엉터리한 사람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가운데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힌 이걸 보고 막 탄식한다, 막 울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 아, 어찌 이럴까 이렇게. 오늘 시대를 보고 울으세요? 이 시대를 보고 막 탄식이 나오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 이마에 하나님의 표를 인을 비칩니다. 이렇게. 이 하나님 다 보고 계세요. 야, 이렇게 음행, 음행하고 불법에 막 이렇게 판을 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렇지도 않아. 막 탄식하고 막 이 민족을 끌어안고 우는 그 자를 하나님께서 이마에 딱 표를 치라는 거. 막 읽어봐요. 오 절. 그들에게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빨간 줄. 하나님께 이제 이제 인정사정 없어요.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아이와 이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빨간 줄. 야, 이마에 표를 받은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마. 그들은 죽이지 마. 어린아이 뭐 늙은이 막 젊은 사람 할 거 막 다 쳐 죽이는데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은 건드리지 말라는 거지요. 이렇게 써 있네요. 어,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라. 내 성소에서, 빨간 줄. 시작은요 성전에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 사람들은 뭐 하나 많아요. 하나님 믿는 하나님 백성들 가운데 진짜 믿음이 없는 것부터 시작하는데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은 다 죽는 것이요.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죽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첫째로 하나님 반드시 죄를 심판하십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아이고 저렇게 막 그렇게 살아 괜찮은가? 아, 괜찮은 가지. 시편 삼십칠 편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들은 푸른 채소같이 쉬 사라질 것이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투덜거리지 말고 불평하지 말라. 그들은 쉬 사라질 것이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가면 믿는 사람들은 우리는 야 그런 사람들 너무 투덜거리지 말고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푸른 채소같이 금방 사라질 것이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성실로 식물을 삼으라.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 꼭 집에 읽어보세요. 시편 삼십칠 편. 하나님 반드시 그런 악인들 그 사람들 때문에 너무 투덜거리지 마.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관점을 하나님께 두셔야 됩니다. 너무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그 탄식이 나와서 울어야 돼, 하나님 앞에. 그래서 성전에 와서 우리 기도하셔야 돼요. 나라와 민족을 해서 어려운 내 여건 때문에 와서 울으셔야 돼. 그거 쳐다보고 막 낙심하고 그러지 말고 투덜거리지 말고 자, 오늘 하나님 반드시 죄를 심판하세요. 두 번째, 그 막 다 죽이는 가운데도 그렇게 가증한 일을 행하는 것 때문에 탄식하고 우는 자들을 딱 하나님께서 이마에 표를 치라는 거예요. 아, 내 백성이 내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시대마다 다 있었지요. 다 있었어요. 노아 때 잘 읽어봐요. 창세기 육 장에 막 모든 사람의 생각이 악하고 계획이 약해서 하나님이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했다 그랬어요. 이야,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냐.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놨는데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지니까 계획과 그 모든 생각이 악했다는 거예요. 막 하나님 막 싹 쓸어버리니 막 물로 심판한다고 그러는데 딱 보니까 한 사람 보이네, 한 사람 이렇게 많지 않아요. 한 사람 보이게. 노아, 하나님 앞에 완전하고 하나님 앞에 동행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이마에 표를 안 받았는데 어떻게 새벽에 나오겠어요? 하나님이 딱 인친자들이지 막 이런 민족을 가슴에 안고 내 가정을, 내 자녀들을, 내 일터를 놓고 기도하는 인을 받은 사람들이지. 오늘 하나님이 막 칼로 막 싹 멸할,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렇게 써 있잖아요. 오 절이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살아남으셔야지. 이제 계시록 보셨잖아요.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 일곱 대접장. 막 내릴 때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은 이마에 하나님 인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누구지요? 하나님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인정의 표를 딱 이마에 표를 내 백성, 내 백성 이렇게 해요. 하나님 인정을 받으십시다. 사람들 너무 눈치 보지 말아요. 사람들이 있을 땐 잘하고 없을 땐 똥털이 살지 말고 교회 나오나 세상 밖이나 똑같이 하나님 사람을 살아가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 백성이지. 교회 나오면 또 믿는 자 같아. 밖에 나가면 또 전혀 예수 믿는 표가 안 나. 이마에 표를 안 받았어요. 이렇게. 이마에 표를 받아야 살아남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엘리야 때에 바알과 팔백오십 명 싸워 이겼어요. 막. 그들이 이세벨이 죽인다고 그러니까 엘리야 막 도망쳐서 막 저 로뎀나무 밑에 가서 막 죽여주고 그러는데, 야 엘리야야, 너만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게 아니야. 내가 칠천 명을 남겨뒀느니라. 내가 칠천 명을 남겨뒀어. 너만 있는 게 아니야. 너만 새벽을 깨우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에 새벽 깨우는 사람 많이 있느니라. 그들 때문에 내가 용서하는 거야. 북한이 벌써 쳐들어왔지. 내가 억제하고 있는 거야. 기도하는 용사들 때문에. 이마에 표를 받은 자로 살아가십시다. 두 번째 보세요. 칠 절이죠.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그랬어요. 이야, 이제 시체로 다 성전을 다 그렇게 우상단지 만든 성전이 뭐가 거룩하겠어요. 이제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요 예배 처소지 성전에 딴짓하면 그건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은 성전다운 역할을 해야지. 이렇게 우상단지로 가득한데 하나님이 사람 죽여서 시체로 가득 채우랍니다. 시체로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봐. 칠 절이죠. 또 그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신나이까. 에스겔이 보고 막 아우 탄식, 하나님 다 죽게 생겼어요. 하나님 다 죽게 생겼어요. 이게 선지자의 마음이에요. 또는 파수꾼의 마음이에요. 막 이렇게 막 하나님 다 죽일 때 하나님 다 진멸하게 생겼어요. 남은 자를 좀 남겨주세요. 이게 에스겔의 마음이에요. 자, 읽어봐요. 팔 절, 구 절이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무섭게 진노하시냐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안 보셔. 하나님 어디 계셔? 말 잘하셔야 돼요. 말 잘하셔야 돼요. 하나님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안 본다니까 못된 짓 하는 거지. 하나님이 안 보지. 하나님 보겠어? 또 읽어봐요. 십 절 이렇게 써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빨간 줄. 야, 하나님의 심판은요, 말한 대로 그리고 행한 대로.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했잖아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던 이 열 명이 얼마나 악평을 하는지. 못 들어간다고. 아니, 들어가고 못 들어가면 하나님이 하는 거지. 그냥 거인들 한번 보거든요. 막 못 들어간다고 막 악평하고 선동하고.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밤새 울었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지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절대로 안 된다는 말 하지 말아요. 뭐, 아, 못한다고 하지 말아요. 그건 하나님 힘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오늘 여기 보시잖아요. 막 하나님이 보셔? 하나님 어디 계셔? 그게 못된 짓 하고요. 또 이렇게 불법을 막 행하니까 하나님이 그 행한 대로 내가 심판하리 말씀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에요. 잘 보셔야 돼. 왜 이렇게 못된 짓 하지요? 하나님이 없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안 본다는 거잖아. 그냥 휘둘러 대도 다 내 멋대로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 반드시 반드시 네 말한 대로, 네 말한 대로. 그래서 안 된다는 말 하지 말아요. 죽겠다는 말 하지 말아요. 막 더워 죽겠어, 막 추워 죽겠어, 막 힘들어 죽겠어. 절대 그러지 말아요. 아프단 말 하지 말아요. 하나님이 치료하십니다. 피곤하단 말 하지 말아요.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래야 힘이 밀려오지. 입만 열면 피곤하대. 막 입만 열면 막 피곤이 더 몰려와. 말한 대로 들으면 말한 대로 이렇게. 옛날 사람들이 말해, 어른들이 말했잖아요. 말이 씨가 된다고. 그게 보통 말이겠어요. 야, 우리 손주들은요, 하나님 몰랐는데도 너무 똑똑하셔. 말이 씨가 된대. 말 잘해야 돼. 아니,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세요. 아니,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그랬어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어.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답니다. 언제요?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그래서 우리는 아픈 사람도 기도할 때, 애들이 아플 때 막 기도할 때요, 그냥 믿음으로 하세요. 믿음으로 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그래서 아니, 우리는 모르지. 우리는 모르지. 제가 막 그 처음 교회를 짓고 우리 집사님 딸아이가 초등학교도 안 들어갔는데 을지병원 입원을 했어요. 밤새 울었다. 밤새 울었다고. 그래서 일곱 시 전화가 왔더라고. 목사님 와서 기도해 주세요. 얘가 밤새 울음이 안 그쳐요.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요, 을지병원 입원한 그 아이를 그냥 기도했지. 하나님, 이 아이 울음이 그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전화가 와서 울음이 그쳤다고. 아, 이건 제가 한 게 아니지. 그냥 뭐 믿음이 막. 그래서 자, 울음이 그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태워 치료받고 퇴원했어요. 그때가 화요일이었는데 토요일 날 밥을 먹자고 그래요. 밥. 목사님 밥을 먹어요. 갔더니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우리 딸을 고쳤는데 내가 뭘 하나 해놓고 싶어요. 성전에 이렇게 해요. 그 내가 처음 성전을 처음 졌을 때라 그랜드 피아노 하나 해놓으시고 그랬더니, 아, 이건 딴 사람이 하게 하고 제가 용전동 현대자동차에 가서 봉고차 하나 뽑아놨어요. 그거 드릴 거예요. 이렇게 막. 그래서 봉고차를 하나 사줬는데 이렇게 말했어요. 목사님, 제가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으려고 삼 년 할부로 뽑았습니다. 삼 년 지나면 또 한 대 사줍니다. 그 삼 년 지났는데 또 한 대를 사줬어. 또 삼 년 지났는데 또 한 대를 사줬어요. 저는 기도 한 번 하고 봉고차 세 대 받았어요. 다른 얘기라 뭐, 뭐 별로 감동이 없나 보네요. 여러분, 야, 믿음으로 기도했더니요, 울음이 그쳤다고 봉고차 세 대 사줬어요. 하나님 살아계세요. 내 힘이 아니고 제가 무슨 힘이 있겠느냐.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지요? 다 죽여서 성전에 뿌려. 성전에. 이렇게 못된 짓 하고 성전에 뿌려 막. 왜냐니까 들린 대로 하나님이 안 보신다는 거, 하나님. 하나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못된 짓 한 대로 행위대로 내 갚으리라고 주님 말씀하잖아요. 또 읽어봐요. 십일 절이죠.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나님 내 그렇게 했습니다. 싹 죽였다는 거예요. 어디서 시작되면 성전에 시작돼요. 여러분, 믿는 사람부터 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이미 끝났지요. 뭐 하나님 안 믿는데. 다시 한번 읽어봐요. 그런가 안 그런가 읽어봐요. 그 육 절, 육 절이죠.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 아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라 그랬어요. 잘 믿어야 된다 그런 얘기요. 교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흉내내면 안 돼. 이마에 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마에 표를 받으셔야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하나님이 살리시지. 이마에 표도 안 받고 왔다 갔다 해요. 예수 믿는 척이에요. 그건 안 되지. 그런 말이에요.
두 가지. 첫째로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세요. 이걸 아셔야 돼. 이걸 아셔야 돼요. 근데 그런 무서운 심판에 살아남는 방법은 이마에 표를 받으셔야 돼. 이렇게 막 가증한 일 가득 찰 때 막 탄식이 나오고 울어야 돼. 하나님, 세상이 너무 죄로 가득합니다. 아, 막 울어야 돼. 막 이렇게 막 하나님 울어야 돼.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다 기를 치는 거예요. 막 그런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심판의 기준, 내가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 하나님이 보지 않는다고요? 이야, 하나님이 없다고? 그리고 못된 짓을 했어요. 네 행위대로 하나님 갚으시는 거예요. 오늘도 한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십시다. 하나님 마음에 들으셔야 돼. 하나님 마음에. 그래서 나오셨잖아요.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어제 막 너무 더워서 잠도 잘 못 잤는데 이 새벽에 많이 나오셨네. 하나님의 기쁨이 되십시다. 복을 받으십시다. 예루살렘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